정동원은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폭넓은 음악적 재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발라드부터 팝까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최근 KBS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작곡가 조영수와 함께 진행될 유망한 음악 프로젝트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가 만든 신곡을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 이는 음악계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작곡가 조영수는 자신이 작곡한 음악에 완벽함을 줄 수 있는 유일한 가수로 정동원을 극찬했습니다. 이러한 칭찬은 정동원의 음악 경력에 큰 동력이 되었으며 그의 창의적인 보컬과 조영수의 뛰어난 작곡 능력이 어우러져 곧 나올 신곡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두 예술가의 협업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특별한 음악적 성과를 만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신곡은 정동원에게 새로운 돌파구가 될 것으로 보이며 그의 음악적 변신과 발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중들에게 강한 파급력을 가질 것으로 기대되는 조영수의 작곡과 정동원의 뛰어난 보컬은 환상적인 조화를 이룰 것입니다. 팬 커뮤니티는 이번 협업 소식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모두가 정동원의 멋진 목소리와 조영수의 독창적인 작곡이 만들어낼 신작 음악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에게 KBS 뉴스의 출연은 그의 음악 사업을 소개하고 그의 열정과 재능을 대중과 공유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 여정에 대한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그가 보여줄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사랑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